자, 맵은 공허 분쇄. 아, 여러분, 제가 지금 굉장히 중요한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쉽게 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동맹은 1000레벨 노바. <laughs> 여러분, 저 태어나서 저거 처음 봤어요. <laughs> 여러분, 저분이 첫 번째 승천자입니다. <clears throat> 아니지, 첫 번째는 아니지. 제가 본 첫 번째. 저 진짜 1000레벨 처음 봤어요. 아, 너무 간지난다. 아, 근데 맵이 좀 빨리 끝나는 거여가지고. 저분은 승천에 성공하신 분.
무사히 여기까지 오셔서 다행입니다. 전 벌써 며칠째 이
아, 근데 그 뭐지? 그렇죠.
중입니다.
그 레이너 핵.
살들이 목숨을 걸죠.
와, 저 반딱반딱한 저 이모티콘.
이 상태면 우리가 오래 못 버팁니다. 요새가 완전히 무너지기 전에 저 공허
아, 너무 간지나. 레이너 핵 써서 올라가신 분도 있는데, 저는 저분 알아요. 저랑 친추돼 있는 분인데, 저분은 핵 유저가 아니고, 저분은 제가 접속할 때마다 맨날 협동전 하고 있어요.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분쇄자 한 놈이
언제 접속하던 간에 저분 항상 계시고 항상 협동전을 하고 계셔요. 그래서 저는 알아요. 저분은 진짜 본인의 그걸로 1000렙을 찍었다는 거를. 아, 보고 빨리 지어라. 아, 웬만해서 공허분쇄 뺑뺑이 돌리시는 분들도 있고, 그쵸. 공허분쇄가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좀 빨리 끝나니까. 아, 잠깐만, 나 레이너 아니지? 나 왜 병영이 안 지워지지 하고 있었네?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얘들아, 가자! 발포 빌리 2개!
건설로봇.
Nope, no building there.
아이씨고. 무인기 가동.
자, 그 다음에 저도 가스통. 아이고, 돈이 없네.
다들 그렇지.
아, 잠깐, 빌리 잘못 찍은 것 같다. 얘 위치. 요즘 ladder 태태저 추세로 bionic을 아예 안 쓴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지식이 늘었다. 일단 여기 바위까지는 깨지네.
계속하세요.
왜 400원이 없죠? 아, 이거 회수해야 되는구나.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죄송해요. 제가 소환을 <laughs> 잘 되게 못해요. 이해해 주셨으면 합니다, 여러분. 진짜 제정신이 아니다, 내가.
방어드론 가동.
아, 여기 빌리 하나만 더 지을게요.
건설로봇 준비.
자, 상대방은 <laughs> 죄송합니다.
Your
아, 그러니까 시청자들 다들 가만히 있는데 나 혼자서.
Help!
자, 싸도 좋아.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뭐지? one base 하시는 건가? 아, 그건 아니죠. 오케이, 오케이. 멀티를 안 드시길래. 아, 이거 혹시 이걸 다 깨고 나면 자동으로 회수되게 할 수 있나요? shift 회수. 아, 네. 전투투와 단축키라서 겹치는구나. 안 되네.
좋습니다. 일과를 시작해보시죠. 목표는 저 분쇄자를 때려 눕히는 겁니다.
목표 확인.
특급 배달 하나 보내.
아, 예약 회수 돼요? 아, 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지금 단축키가 겹쳐가지고 안 돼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레이저 천공기 활성화 174기가와트야.
자, 그 다음에 얘네들은 이제 저쪽으로 보내고, 상대방이 토스였고, 아우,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왕 100원짜리 받았으니까 최대한 여기 다 밀 수 있게 한번 해봅시다. 아, 안되나? 얘네 왜 이렇게 못 잡어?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You're out of
Our allies are in combat.
공허 분쇄자가 제거되었습니다.
안 돼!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야! 균열들이 또 보입니다. 분쇄자들이 금방 나타날 겁니다. 놈들을 통구이로 만들 준비하십시오.
아, 무기고를 아직 안 줬구나. 아, 세상에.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로공토스. 자, 일단 이거 요렇게 하고. 자, 그 다음에 천공기 업그레이드 먼저 할게요. 그 다음에 사거리 증가, 공격, 사거리 증가 먼저. 저것도 업그레이드 싸지면 충분히 괜찮아지겠지? 자, 노바 저거 방해하지 않습니다. 저 방해하면 안 돼요. <clears throat>
Your allies being attacked. Oh no! Where?
피드백님 스타 얼마나 하셨어요? 저 언제 시작했지? 좀 됐죠? 몇 년? 몇 년에는 정확하게는 기억이 안 나는데 그래도 좀 오래 했어요. 17, 18, 오케이.
You need more depots.
Sorry, This is a hard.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 다음에 고급 조준경. 아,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 거 진짜 많다.
출동 통신 채널 이상 없습니다.
자, 고위기사.
Add-on's done.
아씨, 못 잡았다.
해방의 시간이
Additional supply depots are bigger, stronger.
Faster, Upgraded.
고급 조준경이랑 자기장 가속기.
Your allies under attack.
하, 이것도 엄청 비싸네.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자, 여기서 파수기, 고위기사 두 개 먼저 점사해줍니다. 그리고는 그냥 아무거나 잡으세요.
목표는 저놈들입니다, 사령관님.
솔직히 저거 두 개 없으면은 그냥 아무거나 대충 어택당 싸워도 이깁니다.
분쇄자들한테 누가 한심인지 보여주십시오.
적이 빠르게 접근하는데? 이게 꽤나 기분이 나쁜 모양이야.
안 돼!
방어드론 활성화.
공허 분쇄자의 소멸이 확인되었습니다.
Your upgrade's done.
자, 아직 과학선이, 자, 방어막 연구까지 해주시고.
시스템 가동. 사이클론 출동 준비 완료.
과학선 어딨어? 여기 있다.
분열들이 열리고 있습니다. 분쇄자들을 바싹 구워버릴 준비하십시오. 금방 나타날 겁니다.
Upgrade complete.
시스템 가동.
Our allies are in combat.
아이고, 그거 해야 되는데? 어딨냐? 아, 지옥불 저기, 일단 지옥불 장갑 먼저 좀 찍어 놓을게요. 아, 이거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 되게 빡빡하네, 자원이.
Your upgrade's done.
<clears throat> 뭐지? 여기 노바가 핵 쐈나요?
Faster, stronger, upgraded.
대좌표 설치 중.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방어를 시작해볼까?
Your upgrade's done.
무기를 장전하십시오. 분쇄자들을 청소할 시간입니다. <laughs>
공허 분쇄자를 없앴습니다.
자, 공허분쇄사에 쫙 빨대 꽂아주시고.
Upgrade complete.
노바야, 아프지마. 노는 일꾼이 하나 있네요. 어딨냐?
공허 분쇄자가 파괴되었습니다.
오케이. 스완 상황안이 나온 건 아니고, 이제 데이터 마이닝으로 어느 정도 공개가 됐는데, 이제 그걸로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될 것이다 예상을 해보는 거죠.
곧 손님들이 오겠구나. 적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물론 바뀔 수 있어요, 도중에. 지금 이제 내부에서 테스트를 해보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걔네들도 일단 이렇게 해봤다가 저렇게 해봤다가 이거 괜찮네, 이렇게 하자, 아 이거 아닌 것 같다, 바꾸자, 뭐 이렇게 하겠죠.
맙소사, 도대체 분쇄자를 몇 마리나 보내려는 거야? 처리할 준비를 하십시오. 이거 보이십니까? 대천사입니다. 놈들이 사용하기 전에 파괴하면 좋을 것 같은데 말입니다.
우와, 깜짝이야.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대천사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아마도 공격 당하기 전까진 자가 수리를 할 것 같습니다. 하! 역시 기계는 아무리 좋아합니다.
안 돼! 아, 미안해요, 노바!
결국 조종사 실력이지 말입니다.
탐사 준비 완료.
Research finished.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
자, 목골 고정. 자, 거신 잡아주시고.
분쇄자들이 전장에 나타났습니다.
내가 파동포가 아직,
사령관님!
아, 스완 빨리 개편됐으면 좋겠다. 그러면 진짜 천공기 그 마스터임 한번 찍어보고 싶어요.
훌륭하지 말입니다. 뒤에 이제 공허 분쇄자가 3마리밖에 안 보입니다.
Whoa, need more energy, little guy.
집중 분석 준비 완료.
자, 그냥 빨대를 그냥 대충 보이는 거에 아무거나 다 꽂으세요.
Upgrade complete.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Not enough energy.
공허 분쇄자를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좋았어! 우리가 해냈습니다.
갓갓갓갓 좋아요?
다음에 이곳에 오시면 제가 쏩니다.
<laughs> 솔직히 말해서 아직 좋은지는 잘 아, 저거 여러분, 저 이모티콘 보이십니까?
약속한 말입니다.
살모사랑 저거 혀. 저거 1000레벨 하면은 주는 이모티콘으로 제가 알고 있어요. 일단은 개편안은 지금 공개된 건 되게 나쁘지 않아요. 되게 일단은 사이클론 가격 감소, 사이클론 업그레이드 감소, 그리고 토르 타격포 사거리 증가에다가 delay 감소. 이제 등작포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리는데 그거 시간 이제 확 줄어들었고, 망령도 뭐 버프해준다고 하고. 네, 강호파천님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망령 무슨 업그레이드 바뀐다고 하고 확실히 제가 예, 거의 뭐 예능 하다시피 해가지고, 와, 잠깐만, 다시 봐야겠어. 승천 1000레벨. 아, 너무 간지나잖아.